안녕하십니까. 저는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아름드리수약국 위정순 약사입니다. 여러분, 닥터헬기를 아시나요? 들어는 보셨지요? 아주대 이국종 교수님께서 타시는 응급의료 전용 헬기라고요? 네, 맞습니다. 교통이 불편한 농어촌이나 섬마을, 깊은 산속에서 환자가 발생했을 때 골든타임에 빠르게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하여 소중한 생명을 지켜내는 하늘을 나르는 앰뷸런스, 날아다니는 응급실입니다. 안타깝게도 헬기 이착륙 시 발생되는 소음에 관한 민원으로 닥터헬기 운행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닥터헬기 소음은 이 풍선이 터질 때 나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직접 터뜨려 보겠습니다. 아, 결코 작은 소리는 아닙니다. 헬기장 인근 주민들께서는 소음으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환자와 가족들의 절박함, 간절함을 생각한다면 저는 좀 시끄럽지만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닥터헬기 소리는 소음이 아니라 생명의 소리입니다. 소생을 위한 기적의 소리로 여겨주십시오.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길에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닥터헬기가 대한민국 어디서든 힘차게 날아오를 수 있는 그날까지 많은 분들의 인내와 협조를 부탁드리며 저희 아름드리 수약국은 닥터헬기를 응원합니다. 닥터헬기 화이팅!
닥터헬기를 응원합니다. 닥터헬기 화이팅!
닥터헬기 화이팅! 저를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지명해 주신 목포 해상 케이블카 정인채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다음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가 주실 두 분은 전남대학교 여성용봉회 송기희 회장님과 광주광역시 변호사회 임선숙 회장님입니다. 멋진 캠페인을 기대하며 수락 감사드립니다.